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이제 곧 삼성라이온즈 플레이오프 경기가 다가오네요. 너무 떨립니다. 과연 우리가 어떤 경기를 보여줄까요? 올해 가을 야구 케이티가 와일드카드에서 처음으로 오 위 팀이 준 플레이오프로 올라가는 이변을 보여주었습니다. 게다가 삼 위 팀 엘지랑도 막상막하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 올라오든지 우리의 경기를 하면 된다 생각합니다만 그래도 엘지, 케이티 두 팀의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팀에 따라 전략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라이온즈 플레이오프 준비 상황과 삼성라이온즈 플레이오프 승리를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얘기해보겠습니다. 올 시즌 삼성라이온즈의 일 선발은 코너 선수입니다. 시즌 초 여러 어려움을 겪었지만 케이비오 적응이 끝난 이후부터는 코너 선수는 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전반기 열여덟 경기 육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팔일을 기록했고 후반기에는 열 경기 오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칠육을 기록하면서 후반기 모습으로 본다면 하트 네일과 같은 최고의 외인 투수였죠. 비록 체인지업 구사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패스트볼과 슬라이더 두 구종의 단순한 볼배합이지만 포심 구종 가치는 이십삼 점 사로 리그 일 위, 슬라이더 구종 가치도 십육 점 사로 리그 최상위권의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자 친화구장인 라팍에서 이런 성적을 찍는다는 것은 이미 코너 선수가 리그 최고의 선발 투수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런 코너 선수의 이탈은 팀 입장에서는 엄청난 손해고 플레이오프 엔트리 구성에 많은 고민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일 선발 코너 선수의 공백을 메꾸려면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레예스 선수와 원태인 선수입니다. 두 선수가 선발로 나온 경기에 일찍 무너지면 절대 안됩니다. 성적이나 구위로 보면 원태인 선수가 일 선발 역할을 해야 한다고 보지만 그래도 일 선발은 외인 선수인 레예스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단순 기록으로 보자면 코너 원태인 선수랑 큰 차이가 없지만 포심의 구종가치나 이닝 소화, 출루 허용 등에서는 차이가 보입니다. 레예스 선수의 피칭의 포인트는 슬라이더입니다. 슬라이더 구종가치 이십육 점 일로 네일 반즈에 이어서 리그 삼 위로 최고의 구종입니다. 레예스 선수의 슬라이더는 구속은 상대적으로 느린 편이지만 떨어지는 각이 매우 크고 레예스 선수의 좋은 제구력 덕분에 높은 탈삼진율을 자랑하는 구종입니다. 하지만 전반기보다 후반기 성적이 레예스 선수가 많이 아쉽고 슬라이더 역시 후반기에 공략을 많이 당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에서는 슬라이더와 함께 투심과 체인지업의 조합이 중요합니다. 레예스 선수의 최대 장점 중 하나가 땅볼 유도기 때문에 팀 내야진의 단단한 수비 역시 필수입니다.
원태인 선수는 올 시즌 국내 최고의 투수입니다. 올 시즌 포심의 구종가치 십팔 점 팔로 준수한 구위를 선보였고 슬라이더와 체인지업 모두 구종가치 구 이상으로 국내 최고의 투수입니다. 같은 다승왕인 두산의 곽빈이 와일드카드전 무너졌지만 원태인 선수는 곽빈 선수보다 평균 자책점이 낮고 제구도 좋습니다. 상대를 완벽하게 틀어막기는 힘들지는 몰라도 안정적으로 경기를 이끌어가는 것만큼은 확실히 보장합니다. 다만 큰 경기에서 원태인 선수의 포심이 정규 시즌만큼 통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원태인 선수가 삼 선발로 뛸 수 있다 봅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불펜의 변칙 운영 때문입니다. 첫 경기 레예스 선수를 선발로 내고 승리를 확실하게 잡기 위해 원태인 선수를 불펜으로 활용하고 삼 일 뒤에 원태인 선수를 선발 투수로 운영할 수 있죠. 조금 원태인 선수 어깨에 걱정이 되는 방법이지만 선발 투수가 포스트 시즌 불펜으로 활용되는 예시는 많고 첫 번째 경기에서 적당한 투구수에서 원태인 선수를 끊어준다면 선발 투수의 루틴상 하는 불펜 피칭 소화를 실전 경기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불펜이 약한 우리 팀 특성상 고려해볼 카드는 맞다 생각합니다. 다만 이 방법의 가장 큰 우려점은 첫 번째 경기를 확실하게 잡지 못한다면 부작용으로 우리 팀에게 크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코너 선수의 복귀 의문과 백정현 선수의 부진으로 인해 선발 등판의 기회는 좌승현 선수와 황동재 선수에게 갈 것입니다. 두 선수는 한 경기씩 맡기보다는 삼 이닝씩 끊어서 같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엘지의 최원태, 손주영이 한 세트로 가듯이 좌승현, 황동재 선수 역시 이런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좌승현, 황동재 두 선수 모두 큰 단점은 제구력입니다. 두 선수의 각각 볼넷 허용률이 구 점 육, 십 점 영으로 선발 투수로 높은 편입니다. 가을 야구 볼넷으로 무너진 곽빈이 십 점 육 퍼센트인 것을 감안한다면 두 선수의 볼넷 수치는 다소 안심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특히 가을 야구에서는 선수 한 명의 출루가 매우 중요한 만큼 볼넷으로 인한 출루는 최대한 조심해야 합니다. 볼넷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짧은 이닝, 강한 구위로서 승부를 봐야 하고 아직 선발 경험이 풍부하지 않은 두 명의 특성상 포스트 시즌 긴 이닝 소화는 어렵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확실한 경기를 잡기 위해 불펜 투입입니다. 좌완 불펜이 약한 우리 팀 특성상 좌승현을 불펜 카드로 고민할 수 있고 삼성의 투수진이 유동성 있게 운영이 되려면 두 선수의 좋은 활약이 필수입니다. 두 선수가 좋은 활약을 하는 만큼 삼성라이온즈 포스트 시즌 평균 자책점은 낮아질 것입니다. 그만큼 두 선수는 박진만호의 핵심 키입니다. 우리 팀의 불펜은 가장 큰 불안 요소 중 하나입니다. 확실하게 믿고 일 이닝을 맡길 투수가 없는 것이 불펜의 현실입니다. 엘지, 케이티 누가 올라오든 마무리 김재윤은 큰 불안 요소입니다. 본인의 장단점을 잘 알고 있는 전 소속팀과 작년 한국 시리즈에서 본인을 무너뜨렸던 팀이니까요.
상대도 지고 있더라도 김재윤이 마무리로 등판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회를 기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임창민 선수가 가장 큰 미들맨이라 생각하지만 역시 불안 요소가 있고 김태훈 선수도 부상 복귀 이후 아쉬운 모습입니다. 우승현, 이상민, 김대우 등도 일 이닝을 맡기기에는 걱정이 되죠. 변수를 기대해야 하는 김윤수, 송은범 역시 확실하지 않습니다. 제가 앞에서 선발 투수를 강조한 이유 역시 선발이 좋은 피칭을 해야 우리 팀이 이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불펜이 우리가 불안하다고 하더라도 단기전은 또 모르는 것이죠. 경험이 풍부한 김재윤, 임창민, 김태훈 등이 좋은 활약을 할 수 있고 백정현, 황동재, 김윤수 등이 예상치 못한 깜짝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앞에 말했던 것처럼 원태인 선수를 첫 번째 경기 불펜과 세 번째 경기 선발 돌리는 변칙 운용 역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팀 불펜이 문제인 것은 맞지만 올해 초 불펜이 좋은 모습을 보였던 것처럼 최지강이 올해 후반기 확실한 불펜 카드가 된 것처럼 누군가 불펜에서 엄청난 모습을 보일지는 모르는 일입니다. 다음 영상 빠르게 금요일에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오늘 다소 부정적인 얘기를 다뤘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삼성의 플레이오프 필승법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청청!